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립방정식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립방정식을 풀 때는 요거 x를 죽일 건지 또는 y를 죽일 건지를 선택을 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때 여기 3 숫자는 죽이시면 안 됩니다. 이거 숫자는 신경 쓰지 마시고 x를 죽일 건지 또는 y를 죽일 건지 선택을 하시는데 숫자가 같은 놈을 죽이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면 당연히 여기도 x 앞에 플러스 1이 숨어 있고 여긴 당연히 마이너스 1이 숨어 있고 y도 앞에 1이 숨어 있고 다 1이 숨어 있어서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죽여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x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를 죽일 때는 저처럼 니은자를 쓰시고 이때 x를 죽일 건데요. 부호를 보시면 얘는 플러스 부호고 얘는 마이너스 부호잖아요. 부호가 다른 놈을 죽일 때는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플러스 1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이죠. 부호가 같은 숫자를 죽일 때는, 그러니까 죽인다는 것은 그 값을 0으로 만든다는 뜻이죠. 그러면 둘은 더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네, 더해야 그 값이 0이 됩니다. 만약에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을 뺀다고 생각을 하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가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괄호가 있잖아요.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어서 그 값이 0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값은 2가 됩니다. 우린 죽인다는 것은 그 값을 0으로 만드는 거니까 두 개를 더해야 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x를 죽일 건데요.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얘가 쓱쓱 사라지게 됩니다. 자, y끼리 더하면 1 더하기 1은 2y가 되죠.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리고 3 더하기 5는 이렇게 8이 됩니다. 자, 제가 요 앞에 y 앞에는 아무것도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앞에 2라는 숫자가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 앞에 2가 있으니까 이렇게 있었잖아요. 얘를 없애려면 양면을 2를 이렇게 똑같이 나누어 주셔야 됩니다. 수학은 공평하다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2로 나누게 되죠. 그러면 슥슥 약분이 돼서 여기는 y만 남고요. 그리고 2, 1은 2, 2, 4, 8. 1분의 4는 그냥 뭐와 같냐면 4와 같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x도 구해야 하는데, 자, x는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자, 제가 위에 식을 좀 예쁘게 지워드리고 우리가 구한 y는 4를 저 위에 식에 있는 애한테 이렇게 가서 대입을 해줄 거예요. 그럼 y에다가 y가 4니까 y가 4라고 우리가 구했잖아요. 그럼 y 자리에다가 4를 이렇게 대입하셔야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식을 좀 예쁘게 써드리면 x 더하기 4는 3이야 라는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 번에 x값이 마이너스 1이야 라고 나오면 좋지만 그게 이해가 안 된다면 x랑 x가 아닌 수를 분리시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플러스 4를 이쪽으로 이사를 시킵니다. 자, 이사를 가게 되면 부호가 바뀌게 되죠. 따라서 x는 3은 원래 있었고요. 플러스 4는 이쪽으로 이항을 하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은 부호가 다르면 뺀다, 큰 쪽 부호 붙여준다. 4에서 3을 빼면 1이고요. 4가 크니까 4 앞에 있는 부호를 붙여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한 x값은, 최종적으로 구한 x값은 x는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y값은 4야 라고 최종적인 답이 구해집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부호가 같은 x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x 앞에 플러스 부호가 당연히 숨어 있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x를 한번 죽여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니은자를 쓰시고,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리면 부호가 같은 플러스 2가 있고요. 플러스 2개가 있어요. 난 이 값을 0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당연히 뭐 해야 돼요? 예, 빼야죠. 부호가 같은 애는 빼야 그 값이 0이 됩니다. 왜냐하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가 바뀌죠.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계산을 하면 그 값이 0이 되죠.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부호가 같은 애를 0으로 만들려면 둘은 빼면 되는구나. 저희는 부호가 같은 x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니은자를 쓰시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호가 같은 애를 죽이려면 둘은 빼야 되죠. 그래서 빼기를 하면 뒷부호가 싹 바뀝니다. 얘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얘가 마이너스 2x로 바뀌고 얘가 플러스 y로 바뀌고요. 얘는 마이너스 2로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원래 있던 식은 헷갈리니까 저는 조금 지워드릴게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따라서 여기는 슥슥 사라집니다. 굳이 0은 쓸 필요가 없으세요. 앞에 1이 여기 이렇게 숨어 있어요. 1이 숨어 있죠? 1y 더하기 1y는 2y가 되고요. 10 빼기 2는 8이 됩니다. 자, y 앞에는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여기 2가 있으니까 1을 없애주기 위해서 공평하게 2로 이렇게 똑같이 나눠줍니다. 자, 약분 쓱쓱 하면 0이 아니고 당연히 1이죠. 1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y만 쓰고요. 2, 1은 2, 2, 4, 8. 1분의 4는 뭐와 같냐면 4와 같습니다. 따라서 y값은 4야 라고 하는 것을 구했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세요. 잘하셨어요. 이제 같은 방법으로 y, 원래는 x값도 구해야 하는데 x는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가 4라는 것을 알았으면 얘를 요 1번식에다가 저는 대입을 해볼게요. 물론 1번식에 대입을 하든 2번식의 두 번째 식에다 대입을 하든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저는 그냥 위에 있는 1번식이 조금 편할 것 같아서 1번식에다 대입을 하는 거니까 2번식에 대입을 하고 싶으신 분은 2번식에 대입을 하셔서 확인을 해보셔도 되세요. 자, y가 4니까 y에다가 4를 이렇게 아까 구했잖아요. 이렇게 대입을 하면 식을 예쁘게 정리해드리면 2x 더하기 4는 10이야 라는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x랑 x가 아닌 상수항을 분리시켜줘야 되는데 플러스 4가 이쪽으로 이사를 갑니다. 이사를 가게 되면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4로 이사를 가고 갔으니까 얘는 슥슥 헷갈리니까 지워주면 식을 예쁘게 정리를 하면 이 x는 10 빼기 4는 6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자, x 앞에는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2가 있잖아요. 이렇게 2. 그 2를 없애시려면 양변을 2를 똑같이 공평하게 나눠줍니다. 슥슥 약분하면 x는 2, 1은 2, 2, 3, 6. 그래서 1분의 3은 3이죠. 따라서 이 식에 이 식을 만족하는 x값과 y값은 x는 3이고 y는 4가 됩니다. 잘하셨습니다.